아이디가 떡볶이 최고였어요. 신전 떡볶이 그 맛이야.
오,
핵 땡초 맛김치. 나 이거 없으면 못 살아.
오. 음!
먹고 말해. <laughs> 김 너무 매운지.
그 김 너무 매워.
나 말을 그 단백질 쉐이크 맛이 있어.
매워.
쉑쉑버거의 그 쉐이크 있잖아.
쉐이크!
그 딸기맛 쉐이크 맛이야. 집에 이거 이렇게 해먹었다? 감기가 싹 달아났어.
오, 우와.
아 이뻐.
실장님.
어?
아니, 요즘 또 다이어트를 다시 시작하셨다고.
내가 추석 전까지 45kg 만든다 했지?
그게 될 줄 몰랐죠.
하면 하지. 작년에 살 좀 뺐다가 혈당 관리를 내가 여름에 안 했잖아. 혈당 폭탄 터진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53kg까지 쪘다니? 그래서 내가 이번에 진짜 식단을 미친 듯이 하고 있거든.
이 바지가 1사이즈란 말이에요.
알지? 이거 1사이즈 나 작아가지고 막 이렇게 입었잖아.
작았어요.
나 이제 이렇게 커졌잖아.
야, 진짜.
요즘에 잘 하고 있는 식단들 잘 먹는 거 내가 보여줄게.
오,
뭐가 많진 않지만 진짜 야무지게 많이 있거든.
보여주세요. 궁금한데? 아유, 또 뭐가 새로운 게 많아졌네.
많지. 아니 SNS에 뭐가 많이 뜨더라고.
와, 미쳤다.
다 사봤는데 냉동식품이 냉장고에 넣고 그때그때 먹기 편하더라고. 손이 많이 가면 사실 못 먹지. 그래서 진짜 보시는 분들도 따라하기 쉬우실 거예요. 레옹이 따라할 수 있을걸? 최근 영상에서 왜 이렇게 예뻐졌냐, 지연이 리즈 찍었다. 아 진짜로 댓글 보여줘. 내가 진짜 거짓말이라. 실제로 제가 딱 그 얘기 들을 때가 이너비 도움 받으면서 체지방 관리하던 때거든요. 그럼 또 그러시겠지. 언니 또 이너비예요? 근데 여러분 도움 받을 때랑 안 받을 때랑 눈에 보이는 게 다른데 제가 얘를 어떻게 끊겠어요. 근데 또 나만 좋은 게 아니야. 이거 7월에 런칭하자마자 올영 전체 1등 찍었잖아.
평소 연락 안 하셨던 고등학교 친구까지 연락 오셨다고.
자기 신세계를 맛봤다며 5박스 더 샀다며 연락이 왔어. 진짜 연락 안 하던 고등학교 친구였는데. 그리고 또 저를 최근 영상에서 보신 분들은 모태 마름인 줄 아시더라고요. 저는요 초등학교 때 몸무게가 지금 몸무게야. 4학년 때 50 몇 킬로였는데. <laughs> 그리고 또 살 한번 빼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몸무게가 조금 정상 체중으로 내려오잖아? 그럼 그때부터 1, 2kg 차이가 되게 크게 눈에 보인다? 저는요 거의 매일같이 유튜브 촬영을 하는 사람인데요. 좀만 부어도 카메라에 진짜 얼굴이 이만하게 나와요. 또 매일매일 관리해줘야 되는데 이것저것 다 해봐도 제일 쉽고 간편한 게 바로 이너비 슬리밍 스타터더라고요. 제가 여러 번 속에서 아시겠지만 난소, 화성, 말토덱스트린 요게 혈당 오르는 것도 싹 막아주고요. 아주 그냥 요거 하나로 혈당부터 체지방 관리까지 그냥 다 할 수 있다고 보면 돼요. 게다가 요거 양상추 한 통 정도의 식이섬유가 들어있어. 여기 야채 추출물이 20가지나 들어갔다고 하니까 되게 쓸 것 같고 맛없을 것 같지?
음,
저도 야채 싫어하지만 하루야채 맛있는 버전? 딱 상큼한 야채를 먹은 맛이잖아. 또 뭐 이렇게 저렇게 어렵게 먹으면 진짜 안 먹잖아.
음.
밥 먹기 전에 한번 딱 그냥 때려 넣어주면 돼. 끝! 어떻게 안 먹겠냐고. 그리고 이거 제일 중요해요. 다이어트 조금 굶고 좀 식단 좀 하면 되지. 근데 여러분 식단하면 부작용 뭐야? 다이어트만 했다 하면 화장실을 못 가. 화장실을 못 가서 힘들어했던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요거 하나만 드세요. 내 몸이 이렇게 가벼웠나? 하루가 거뜬하네. 이런 기분을 그냥 바로 느끼실 수 있어요. 저는 안 해본 다이어트가 없어요, 여러분. 그 중에서 얘만큼 간편하고 알짜배기로 모아놓은 제품이 없어.
좀 더 나는 관리 좀 빡세게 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식전에 이 슬리밍 스타터 하나 먹고 식후에 제가 몇 년 동안 먹었던 슬리밍샷 있죠? 그거 드시면은 혈당부터 체지방 관리까지 제대로 해주는 거지. 그리고 이거를 제가 CJ까지 직접 가서 공동 개발했잖아요. 이 공동 개발했다는 뜻이 뭐냐? CJ 웰케어 또 우리 대기업 선생님들이 내가 원하는 거를 이 한 병에 넣어주셨단 말이지. 확실히 제가 이 슬리밍 스타터 도움을 진짜 많이 받았고요. 안 가져온 날 사무실에서 맨날 혹시 있어? 있는 사람! 그렇게 약간 분리불안 오는 것처럼 제가 이게 없으면 이제 못 사는 사람이 되었어요. 살 뺄 때도 예뻐지게 살 빠지는 게 중요하거든요.
맞아.
저 보세요 여러분. 저 인간 승리예요. 자신감이 생긴다고요. 건강하게 다이어트 할 수 있어요. 지금 솔직히 아주 아주 기분 좋아져가지고요. 추석에 어디 여행 갔으면 비키니 입고 사진 엄청 찍었을 거예요. 이번 추석 길었잖아. 얼마나 또 많이 드셨겠어. 제가 그래서 이너비랑 올영측 얘기해서 연휴에 맞춰서 제가 이거 갖고 왔거든요. 정상가 14,900원에서 최종 할인가 8,900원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13일 딱 단 하루만요. 올리브영 오특 특가로 7,900원에 6일분을 구매할 수가 있어요. 할인가로 구매하실 분들 이것도 구매 인증 이벤트가 있어요. 영상 더보기 내려서 확인하시고 이왕 또 할인가로 산 거 구매 인증 이벤트 해가지고 세트로 더 받아가면 너무 좋잖아. 이너비 슬리밍 애들 구매해보신 분들 아실 텐데 거의 오픈하자마자 올리브영 1등 찍고 거의 맨날 품절되잖아요. 품절되면요 저한테 연락이 막 DM이랑 오시는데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게 없어요. 오특 시작하자마자 많이 쟁여두는 게 진짜 승자예요. 명절 끝나고 집중 다이어트 노리고 있는 분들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말기. 예전에 버땡버땡이라고 아이디가 떡볶이 최고였어요. 떡볶이를 세상 제일 좋아해요. 근데 떡볶이는 우리 다이어트의 가장 큰 적이잖아. 그래가지고 떡볶이를 좀 멀리 하다가 떡볶이에 대한 욕망을 참을 수가 없는데 SNS에 이게 엄청 뜨는 거예요 진짜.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에 후기도 쭉 보고 해가지고 샀어요. 이게 보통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거나 요리해 먹거나 해야 되잖아. 얘는 그냥 까면 돼. 얘를 까면 계란이 두 알이 들어있어.
오, 너무 신기하다.
두 알이 들어있고 떡볶이 소스가 이렇게 있어.
우와.
오,
이렇게. 솔직히 난 맛은 기대 안 하고 나의 떡볶이에 대한 그 욕구만 담져줘도 된다 싶었는데 국물에 한 입 떠서 먹잖아? 신전 떡볶이 그 맛이야.
오,
아, 실제로 저는 떡볶이 중에 저렇게 계란이랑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계란 이렇게 싹싹싹 으깨가지고 국물 떠먹으면 맛있잖아. 다이어트 할 때 우리 그 계란 많이 먹잖아. 삶은 달걀.
음,
근데 진짜 계속 먹다 보면 물리고 토할 것 같은데 이거는 딱 양념이 짜장 맛도 있고 여러 가지 맛이 있어. 달콤 쫄 맛도 있고 개인적으로 떡볶이 맛이 제일 맛있더라고. 그 떡볶이 맛 강추드리고 얘는 그냥 안 까도 되고 밥 대신 이렇게 먹어도 되고. 그래서 이걸 내가 떡볶이 맛으로 10팩을 더 시켰어. 이번에는 5년 전부터 먹던 현미 곤약밥. 식감도 곤약밥 맛도 안 나고 좋더라고.
음,
현미 들어있고. 하지원님이 냉부해에 나와가지고 이 밥에다가 올리브오일이 간간하게 잠길 정도로 이렇게 아침에 먹는다고 하셨어.
오,
그때부터 하지원님이 먹는 올리브오일을 사가지고 밥에다가 간간하게 해서 아침에 먹었거든.
오,
이거 밥을 돌려. 그 다음에 올리브오일을 이렇게 좀 듬뿍, 이렇게 듬뿍 올리브오일 자작하게.
우와. 기분 이상하네.
이상하지? 이렇게 해서 산뜻해. 근데 아무 맛이 안 나잖아.
근데 그냥
그럴 때 내가 좋아하는 핵땡초맛김 있지. 핵땡초맛김 나 이거 없으면 못 살아.
너무 매워요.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그게 도파민이야. 핵땡초맛김 제가 재구매했습니다. 진짜 너무 사랑해요. 그냥 이렇게
오,
오.
오, 나 그 상상이 안 되네.
음!
먹고 말해. <laughs>
올리브유가 고급진 것 같아요. 올리브유도 추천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진짜? 얘는 무조건 생식용. 피자 위에 한두 바퀴 돌려줘.
오,
그러면은 미슐랭 식당에서 먹는 그런 맛이 나.
아,
그러니까 여러분 이 조합 놓치지 마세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핵땡초맛김 미쳤어.
그 김 너무 매워.
김 너무 매우지? 나 말을 닭가슴살 막 먹자니 막
매워.
음,
물리고, 나는 또 요즘에는 고기보다는 뭔가 생선이랑 밥 같이 먹는 걸 또 요즘 좋아하거든? 근데 집에서 어떻게 먹어?
어,
근데 요 연어구이를 뼈 바를 것도 없고 뭐도 없고 그냥 전자레인지 돌리면 되는 연어구이가 있어. 고등어를 소개한 적이 있는데 너무 맛있지?
저 그거 따라 먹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근데 고등어는 좀 돌리면은 그 고등어 냄새가 나. 얘는 냄새가 하나도 안 나. 레옹이만 맡을 정도야. 레옹이가 미친 듯이 달려드는데 비린내가 막 집에 나거나 그러지 않아서 더 편하더라고.
음, 약간 식사하시는 것 같은데.
아침에 올리브유 먹을 때 잠깐.
오,
그리고 딱 한 번 먹을 양이 있어.
음,
왜 우리가 다이어트 할 때 건강한 지방을 챙겨 먹는 게 진짜 어려운데요. 이거 하나면은 단백질에 건강한 지방까지 챙겨 먹을 수 있고 맛있는 집밥 느낌이잖아.
음,
음.
그래서 내가 되게 뭔가 혼자 먹으면서도 좀 기분이 좋더라고. 제가 유튜브에 다이어트 식단 찾아보다가 배우 안보현님이 냉부해 나와가지고 곤약빵 소개하시더라고요.
음.
빵이 먹고 싶을 때 이 곤약빵을 딱 먹으면요, 그 욕구가 좀 해소돼. 이렇게 들어있어.
어머, 어머.
이걸 해동해서 먹으면 되는데 좀 잘라서 먹잖아? 치아바타인데 되게 더 쫄깃쫄깃하다 그랬나?
어,
보통 이거 올리브오일에 발사믹 해가지고 찍어 먹잖아요. 그렇게 찍어 먹어도 되고 기버터에 먹기도 하고 올리브오일 좋으니까 올리브오일 싹. 너무 맛있어. 그리고 얘는 장점, 유통기한이 냉동식품이다 보니까 2026년 8월까지야. 맛있는 빵집에서 먹는 빵만큼 맛있진 않지.
계속 씹다 보면 밀가루의 단맛 있죠? 단맛이 올라와.
그 통밀빵보다 단백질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빵.
음,
다이어트 할 때 빵이 너무 먹고 싶다 할 때 먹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 그렇다고 알지? 이거 먹으면 살이 안 찌진 않는다?
음.
다이어트 할 때 단백질도 잘 챙겨 먹어야 되잖아요. 식단도 하고 운동도 하다 보면 단백질 보충이 필요하단 말이야. 그래서 제가 단백질 쉐이크를 먹기 시작했어요. 김종국님 유튜브에서 정일훈님께서 이걸 소개하시더라고.
어,
바나나 베리 맛이랑 아몬드 초콜릿 맛 사봤는데 찾아보니까 이게 하이브리드 단백질이라고 동물성, 식물성 7대3으로 섞여있더라고. 그리고 단백질이 21g 들어있고 19g 들어있어. 나는 단백질 쉐이크의 킥은 맛이라고 봐. 그 단백질 쉐이크 맛이 있어. 뭔지 알지?
맞아. 그 이 공장 맛.
니글니글한 거. 근데 얘네들은 맛있어.
김종국 채널 나와서 본인이 요리한 걸 나왔는데 김종국 님이 그걸 계속 먹었어요. 메밀을.
어.
그거 다 메밀도 있는데? 이거 팔더라고. 여기 지금 불이 없어서 이거 못 만들어 먹는데 이 안에 닭가슴살이랑 그게 다 들어있어. 그리고 면만 삶아서 위에다 해서 먹으면 되더라고. 그래서 아무튼 간에 이 단백질 쉐이크가 맛있어.
전 보통 그 딸기 하면은 전형적인 그 딸기 시럽 맛 나잖아. 얘가 그게 없더라고.
맛있지?
네.
쉑쉑버거의 그 쉐이크 있잖아.
쉐이크!
그 딸기맛 쉐이크 맛이야. 단백질 하루 채웠다. 이 느낌으로 매일매일 그냥 갖고 다니면서 마시고 있어요. 제가 여러분 피자를 엄청 좋아하거든요. 나 맨날 피자 시켜 먹잖아.
그렇죠.
직원들이 피자로 식고문 당한다. 저는 피자를 엄청 좋아하는데 집에서 혼자 있을 때 피자를 이렇게 한 판 시키잖아요. 그러면은 한두 조각 먹고 냉장고에 넣어놓는단 말이야.
맞아.
다음 끼니에는 피자가 안 먹고 싶어.
그렇죠, 그렇죠.
또 이렇게 걔는 그냥 버려지는 거야. 근데 사실 제가 보니까 맛있는 피자를 좋아하기도 하지만 피자 식감, 치즈 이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
아, 음,
내가 그래서 살 안 찌는 피자 없나? 보니까 다신샵이라고 그 다이어트 식품들 파는 데 있지. 거기서 통밀로 만든 여기 시카고 신 피자인데 이렇게 얄구죠. 나 일 끝나고 집에 오면 거의 12시, 1시 이럴 때 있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럴 때 얘 딱 레인지에 싹 돌려서 이거 먹잖아? 하나 먹으면 그 욕구가 싹 사라져. 이 안에 보면 피자 소스가 이렇게 있어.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먹으면 무조건 그냥 시키는 피자가 맛있겠지.
오.
근데 이것도 못지않아. 한 판 시키고 나 뭐 토핑 넣고 뭐 3만 얼마나 4만 원 나와. 이거 얼마지 하나에?
지금 이벤트 하고 있어.
12개 29,000원이야? 그러면 2,000원 정도네. 피자에 대한 그 욕구를 2,000원으로 해결하는 거야. 안 그러면 우리 2만 원 넘게 주고 한 판 사서 다 버려야 되잖아. 제가 또 김밥을 좋아해요. 청담 CGV 길 건너편에 푸드 2900이라고 거기 소세지 김밥이 진짜 맛있어서 차 탈 때 거기 들려서 그걸 한 줄을 사가지고 먹으면서 다니거든?
음,
근데 내가 그거만 먹고 오면은 촬영할 때 하품을 계속 하잖아. 자기가 혈당 스파이크 왔다 그러는 거야 나보고. 사실 거기 탄수화물 가득가득 들어있지. 김밥 말 때 밥 맛내려고 막 당 넣잖아.
맞아요.
솔직히 혈당 스파이크 오겠어 안 오겠어? 나는 별로 포만감 없고 별로 만족스럽지 않은데 은근 살찐다고. 그래서 이거를 내가 다신샵에서 사서 소개한 적 있잖아. 이거 진짜 맛있어. 그 정도로 진짜 제일 좋아하는 건데 얘는 꼬마김밥이에요.
오.
오, 어머, 궁금해.
신상이더라고.
어머,
꼬마김밥에 얘는 진미채 맛이야. 이 안에 보면요 진미채랑 계란이 있어요. 아, 오늘 과식하네. 이거 한 입에 쏙 들어가잖아.
어.
먹어봐.
음.
음, 맛있다.
어, 맛있다.
이거 칼로리도 안 높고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 매워 좀 살짝.
어, 매워.
와, 맛있다. 진짜 그 진미채 김밥 맛 그대로인데요?
와, 매운데 맛있다.
음.
저는 그래서 김밥 먹고 싶을 때 그래서 갖고 나가요 그냥. 아무리 귀찮다고 냉동식품 먹고 살 수 없잖아요. 뜨끈한 거 먹고 싶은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제가 순두부로 진짜 입맛 싹 살아나는 그 레시피를 갖고 왔는데요. 제가 이제 진짜 자주 해 먹는 거예요. 먼저 순두부를 이렇게 그냥 그릇에 넣어. 난 그릇에서 다 그냥 끝내 요리를. 그래서 넣은 다음에 여기서 잘라. 이렇게. 그다음에 얘를 그냥 두고 다른 그릇에 계란을 풀어요. 이렇게 계란을 푼 다음에 계란을 이렇게 섞어줍니다. 여러분 이 정도는 다 하실 수 있잖아요. 계란에다가 소금 한 두 번? 이대로 보통 다른 분들 파를 넣으시던데 전 청양고추를 하나 썰어 넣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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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계란에다가.
땡초 먹으려고 지금 이거 하시는 거죠?
그래야 입맛이 싹 살아. 저어주세요. 부어주는 거야 이렇게.
예?
전자레인지에 딱 4분만 돌려주면 돼. 돌리는 동안 양념장을 만들어줄 건데요. 딱 만들어 볼게요. 나는 진간장을 이렇게 했었고 참기름 한 스푼.
어우, 맛있겠다. 어떡해.
이미 끝났잖아.
어우, 어떡해.
그 다음에 난 또 설탕 대신에 알룰로스를 쓰거든.
오, 반 스푼.
얘는 반 스푼 고춧가루. 고춧가루 반 스푼을 넣어주세요. 고춧가루 조심해야 되는 게 훅 나온다.
이거 섞어주면 돼. 끝!
음.
양념장 끝!
짠.
짠! 전자레인지 4분 돌려서 나왔어. 이거 너무 맛있겠지?
우와.
우와.
그 다음에 이 양념장 있잖아?
와.
만든 거를 순두부 위에 그냥 쓱 이렇게 얹어.
어머.
밥도둑이다.
미쳤지?
아니, 두부가 들어간 계란찜이네.
내가 이거를 한때 꽂혀가지고 이거 매일 이것만 먹었잖니? 자, 이제 먹는 거예요. 보기만 해도 맛있겠지?
진짜.
우와.
어머, 연기 나는 거 봐.
이 순두부에도 식감 있잖아. 그 부드러우면서 입에서 으깨지면서 그 촉촉하면서 고소한 그거랑 이 계란이랑 이 청양고추 신의 한 수거든?
음. 음.
그냥 연두부만 줘도 엄청 맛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다 지금 계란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먹은 거야.
간장은.
너무 맛있잖아.
어.
이거면은 밥 필요 없잖아. 내가 얼마 전에 감기 걸려서 죽을 시켜 먹고 싶은데 죽이 30분 걸리는 거야. 집에 이거 이렇게 해 먹었다? 감기가 싹 달아났어. 이거는 맛있게 먹으면서 다이어트 되는 거야. 그리고 제가 친구네 집에 놀러 갔는데 우삼겹 찜을, 야채찜을 해주는 거예요. 편백 남은 그거 진짜 찜기에다가 했는데 그게 너무 맛있었던 거야.
오. 용기에다가.
집에 와서 내가 아, 우리 집 불이 없으니까 실리콘 용기 있잖아. 이 쿠팡에 사가지고 제가 그냥 혼자 해 먹거든요. 일단 메인 재료는요, 우삼겹이랑 알배추, 팽이버섯, 숙주 이렇게 넣고요. 일단 전자레인지 용기 있잖아요. 이 실리콘 용기에다가 알배추들을 깔아줘요. 밖에서 먹던 샤브샤브나 밀푀유 나베 있잖아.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간편하게 먹는 게 포인트거든.
음.
이렇게 그냥 깔아줘요, 알배추를. 그다음에 숙주. 숙주도 나는 그렇게 안 좋아해서 많이 넣진 않고 벌써
두 꼬집이 아니라 두 주먹인데.
<laughs> 그거 원래 이거거든.
두 주먹, 두 주먹. 그 다음에 팽이버섯. 이 팽이버섯 찢어서 넣어줘야 돼.
음.
이렇게 팽이버섯 올려주고 여기서 또 우삼겹. 벌써 요리 아니야? 이거 어디 식당 가서 먹는 요리잖아.
산처럼 싸시네요.
봐봐, 고기도 익으면 쪼그라들지?
아.
그러면은 생각보다 초라해 보인다고? 이렇게 고기를 싹 넣어주고 그 다음에 고기가 또 살짝 이렇게 또 비릴 수 있으니까 맛술을 조금만 고기 위에 돌려줘요.
음. 오.
이 정도. 그렇게 둘러주고 이렇게 완성됐죠? 얘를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 한 8분, 10분 정도만 돌려주면 되거든요. 짠!
우와.
봐봐.
어머!
나 후추 좋아해. 그래서 살짝 살짝 뿌리고 지금 딱 1인이 먹기 좋은 요런
우와.
어머, 아니, 살짝 서운할 정도예요.
요 양이 됐어요. 저는 쓰리라차 알지? 0칼로리에 슈가 없는 거?
맞아.
너무 뜨거워서 내가 좀 섞을게. 이렇게 데일 것 같아서.
6시 내 고향 스타일이었어.
아!
우와.
단백질 있지?
음.
음.
야채 있지? 그리고 소스 솔직히 칼로리 0에다가 이거 당도 없지? 이거보다 건강한 식단이 어딨어? 제가 이 정도 이렇게 소개해드렸으면 추석에 찐살 다시 잘 뺄 수 있겠죠? 제일 중요한 건 습관화가 되어 있어야지 우리 요요 없이 꾸준히 유지할 수 있다는 거. 오늘 보여드린 추천템들 하루 이틀 막 먹고 멈추지 마시고 꾸준히 드시다 보면은 체중 관리부터 건강 관리까지 진짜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즐거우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띠딧!